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인공지능의 모든 것 최재붕입니다.
안녕하세요. 인공지능의 모든 것 이경전입니다.
네, 이경전 교수님, 벌써 4회네요. 1, 2, 3회는 인공지능의 교양과 같은 거였다면 본론으로 들어가는 순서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인공지능 어디까지 왔니? 그 일부인데요. 비즈니스 전략에서 그럼 나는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느냐? 실제 기업들이 비즈니스에서 지금 하고 있는 영역은 어딘지, 기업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까? 그 관점을 좀 말씀해 주시죠.
제가 인공지능을 정의할 때 합리적으로 행동하는 것이다 또는 인간이 준 목표를 최적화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아마존이 1994년, 95년에 창업해서 지금 세계 거의 1대 기업이 됐죠. 그 아마존이 예전부터 그 창업 초기부터 collaborative filtering이라는 협동적 필터링이라는 인공지능 기법을 적용해서 결국 매출을 늘려온 것입니다. 아마존만 가면 내가 정말 원했던 책을 기가 막히게 추천하고 그렇게 같이 사면 또 할인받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아마존이 세계 1대 기업이 됐고요. 컨텐츠 분야에서 넷플릭스, 인공지능에 기반한 그 고객의 데이터와 선호에 기반한 추천을 함으로써 어떤 계속 그 서비스를 이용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방금 말씀드린 아마존과 넷플릭스는 유통이고요. 또 금융 분야도 사실은 25년 전, 30년 전부터 일단 미국 정부는 돈 세탁 방지 시스템을 인공지능으로 해서 쓰고 있었습니다. 보험회사에서 사기 적발, 뭐 생명보험이나 뭐 자동차 보험에서 사기 적발이라든가 이런 금융기관에서 상당히 많이 이미 적용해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구글 같은 회사들은 지금 우리 검색 결과가 다 사실은 그 딥마인드가 개발한 방법론, 그러니까 알파고 방법론이 이미 구글의 검색 결과로 사용되고 있어요. 유튜브에서도 우리가 보면 어떤 것을 보게 되면 거기서 계속 관련된 항목이 자연스럽게 올라오고 또 유튜브에서 뭐 자막이 계속 자동으로 달리고 이런 것들이 다 인공지능 덩어리죠.
네.
사실 그래서 컨텐츠 산업에서 인공지능도 지금 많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린 보통 우리 기업가들은 미국도 벤치마킹하고 특히 일본 벤치마킹하는데 인공지능 분야라면 중국도 대단한 것 같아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중국은 그냥 상상을 초월할 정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국은 이미 CAIO라고 해서 AI를 책임지는 임원이 있는데 미국의 최고급 인력을 스카우트해서 CAIO로 두고 중국의 학생들을 가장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가르치는 방법을 적용하고, 그러니까 시장도 있고 기술도 있고 자금도 있고 정부의 지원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이젠 당당한 실력 갖췄고 진짜 전 세계에서 가장 그 소비자 데이터가 많은 나라인 것 같고요. 그걸 인공지능이 활용하라고 정부가 적극 권장하니까 급격하게 발전할 수밖에 없는 것 같네요.
한국의 경우는 이제 자유민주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개인의 의료 정보의 어떠한 보호라든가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가치를 또 보는 부분이 있지만 중국 국민들은 약간 그 자기 프라이버시를 양보하는 대신 이걸로 너네가 한번 AI로 만들어서 미국으로 한번 이겨봐라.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일종의 만인 창업 시대라고 하죠.
네.
지금 교육이 부족하고 의료가 부족하니까 아예 이제 중간 단계를 뛰어넘어서 AI 기반으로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한국에서는 좀 어떻게 보면 너무 좀 빨리 우리가 잘했기 때문에 오히려 각 부문에서 오히려 기존의 산업군이 저항하는 형태로 해서 좀 새로운 AI 기반한 산업이 좀 주춤하는 이제 그러한 양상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 AI라는 것이 새로운 기술인데 중국은 그게 부족하니까 그 부족이 오히려 수요를 창출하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이 중국이 보면 그 텐센트, 위챗을 만든 텐센트의 CEO 마화텅이요. 카피해라. 고양이를 보고 호랑이를 그린다는 마음으로 카피해라. 이 말이 참 유명한데요. 중국의 그 카피의 정신, 이거 참 본받을 만한 시대가 된 것 같아요. 이제는 그렇게 만들어서 서비스 시작된 중국의 텐센트나 알리바바에 대해서 외국에서 오히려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다 배우러 가거든요.
그 경영을 보는 관점을 중국의 부상이 요즘 바꾸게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기업가들이 실컷 경쟁하게 하면 소비자들은 거기서 혜택을 받, 그래서 그러면서 발전이 되고 거기서 살아남은 아주 강한 DNA를 가진 기업들이 살아남기 때문에 최근에 중국의 어떤 벤처 기업의 부상을 봤을 때는 좀 생각을 바꿀 필요도 있겠다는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
혜택을. AI를 준비하는 모든 기업들한테 우선 벤치마킹 잘하고 있는 서비스 있으면 빨리 갖다가 카피해서 열심히 소비자하고 부대껴서 거기서 결실을 맺는 쪽이 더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오늘은 코너 속의 작은 코너, 엉뚱한 질문을 통해 상상력을 펼친 시간 다시 한번 제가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전 세계 그리고 이제 기업을 다 바꿔버리는 인공지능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너무너무 순식간에 계속 바뀌죠. 도대체 그 끝은 어디라고 생각하시는지, 혹시 그 끝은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저는 이제 특이점 논의가 뭐 2045년, 뭐 2030 몇 년이 되면은 이제 인간보다 더 센 슈퍼 인텔리전스가 나타나서 인간을 지배하거나 또 큰 변화가 일어날다.
네, 네, 네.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늘 어떤 그런 종말론적인 세계관은 그때 갔을 땐 또 다른 변화된 세계에 우리가 놓여 있기 때문에 저는 어떤 세계의 종말은 예측할 수도 없는 것이므로 그거를 예측하거나 주장하는 것 자체가 비과학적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또 오늘 AI를 얘기하지만 10년 후에는 AI가 뭐 망해서가 아니라 그 AI가 만들어진 세계 위에 또 올라간 더 멋진 과학과 더 우리가 원하는 어떤 가치 이런 것들이 또 존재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요.
음,
끝은 없다.
음,
그렇게 보는 편입니다.
네. 네, 오늘 이경전 교수님 말씀을 들어보니 진짜 생활 곳곳에 인공지능이 벌써 깊이 들어와 있네요. 많은 기업들도 쓰고 있고요. 그래서 기업들이 확실히 앞으로 많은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또 이미 발전한 국가나 기업 것 카피하고 벤치마킹해서 열심히 쓰는 게 필요할 것 같네요. 다음번에는 인공지능 어디까지 왔냐의 2편, 우리 사회에 들어와 있는 거 어느 분야별로는 또 어떤 걸 해야 될지 그걸 좀 잘 짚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사실 다 뭐 유럽 동향, 뭐 미국 동향 다 설명드렸지만 일단 좀 많이 알려진 것보다는 제가 중국의 동향이 조금 덜 알려진 것 같아서 좀 말씀드렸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 가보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 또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교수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